안녕하세요. 친절한 약사 양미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양소이기도 하고요. 환자분들께 그냥 어떤 질병은 없지만 뭐 이런 영양소는 좀 챙겨 드셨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제 관리하는 환자분들이 아무래도 아토피 환자들이 많다 보니까 아토피 환자분들의 어머님이라든가 뭐 이렇게 좀 치료가 좀 개선이 되고 나면 나도 좀 뭐 좀 먹어야 되지 않아요? 이렇게 그렇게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따님은 아토피 치료 중이었고요. 그리고 이분은 뭐 특별히 뭐 그렇게 뭐 나쁜 건 없어요. 그렇게 처음에 말씀을 하셨어요. 뭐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한 60대 정도 되셨는데 연세가 있으시니까 아무래도 뭐 관절도 안 좋고 여러 가지로 좀 불편한데 뭘 먹으면 좋을까요? 이러시길래 제가 콜라겐 제제하고 미네랄 제제를 권해드렸어요. 콜라겐과 미네랄은 우리 몸을 구성하고 있는 정말 지지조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사실 집을 지을 때 우리가 골조를 세우고 또 거기에다 뭐 세멘트를 바르고 이렇게 튼실하게 뭔가 기둥을 만들잖아요. 그 기둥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콜라겐과 미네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 구석구석 어디 없는 곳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미네랄 중에서도 지지조직이 아닌데도 그 지지조직이 아닌 일부는 또 우리 몸의 생명활동에 대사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죠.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콜라겐도 지지조직을 하면서도 거기서 또 분해돼서 나온 그 아미노산들은 내 몸에 필요한 생명활동에 또 화학적인 반응이나 이런 것들이 또 관여하고 있다는 거죠. 굉장히 좋죠. 우리가 하드웨어도 맡아서 하고 있는데 이 하드웨어를 맡고 있는 이 영양소들이 일부 나와서 소프트웨어 역할을 함께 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어떤 그 질환을 개선하는데 필요한 영양소는 굉장히 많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기본적으로 가장 베이스가 되는 지지 조직을 유지하는 거, 그걸 노화가 진행되면서 사실 관절이 아프면 여행을 갈 수도 없고 허리가 아프면 우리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잖아요. 몸은 내장기관 너무 튼실한데 이 뼈 기둥 뭐 이런 것들이 너무 안 좋아지면 정말 살 수가 없고, 또 그 중에서 안 좋아지면 안 되는 게 잇몸이에요. 그런데 이 콜라겐과 미네랄을 먼저 드렸더니 이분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한 두어 달 정도 복용을 하셨는데요.
저는 몰랐는데 잇몸이 너무 좋아졌다는 거예요. 치과를 이렇게 정말 주기적으로 달고 가셨는데 언젠가부터 지금 잇몸이 무리가 없으면서 씹는데도 무리가 없고 병원을 가야 되는 이유가 없어졌다는 거죠. 제가 관리해드리는 환자분들은 어떤 식으로 <laughs> 말씀을, 항상 병원을 너무 자주 다니셨던 분들이 많거든요. 병원을 정말 뭐 한 달에도 몇 번씩 이것 때문에 가고 저것 때문에 가는데, 요즘에 그런 병원 가셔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그러면 아, 요즘에 제가 병원을 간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실 정도로 잔병치레, 그러니까 몸의 기본 베이스를 잘 정돈을 해놓으면 부수적으로 고장나는 일들이 훨씬 줄어든다는 거죠. 훨씬 줄어든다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뭐 절대적으로 뭐 안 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잔병치레에 대한 것들 많이 줄여줄 수 있어서 삶의 질이 좋아졌다. 그런데 이분께서 사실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잇몸이 정말 좋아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미네랄과 콜라겐은 잇몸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영양소였어요. 그런데 내가 관절이 안 좋은데 그럼 나는 관절에는 또 뭘 먹으면 좋을까요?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 관절에도 잇몸하고 관절은 굉장히 유사한 조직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제제가 어머님 관절도 건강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꾸준하게 관리해 보세요. 아, 이게 관절에도 좋아요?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오늘 잇몸과 관절의 어떤 관계가 어떻게 비슷하게 닮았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관절은 보시면 뼈가 이렇게 있고요. 연골이라는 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연골과 연골 사이에는요, 물이 차 있어요. 활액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걸 완충 역할을 해주거든요. 이렇게 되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세월이 흐르고 나이가 먹을수록 뼈도 좀 구멍이 숭숭숭숭 나고 약해지고 이 연골 부분이 부딪히면서 닳아집니다. 많이 쓰면 닳아지잖아요. 닳아지면서 점점 뼈와 뼈끼리 가까워지고, 이 연골이 너무 많이 닳아지면 어느 순간 어떤 부분은 부딪혀서 엄청나게 통증도 생기고 염증도 유발이 되는, 이게 이제 관절염인 거예요. 류마티스 관절염은 좀 이거하고 좀 다른 거죠. 이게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근데 잇몸은 여기서 관절에서 영양소 한 말씀을 드리면요. 이 뼈를 구성하고 있는, 이 뼈를 구성하는 영양소를 보면 칼슘, 마그네슘 이런 것들이 같이 붙어 있고요. 자갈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런데 이거를 둘러싸서 세멘트로 다 발라져 있는 이 영양소는 뭐냐면 그게 바로 콜라겐이에요. 그러니까 자갈 돌들이 이렇게 있고 콜라겐으로 꽉 채워져 있는 게 이게 뼈의 구조고요. 그러면 연골은 미네랄보다는 이런 콜라겐과 그다음에 우리 히알루론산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뭐 수분 앰플 이런 데 나오는 그런 것들이 같이 묶어져서 이렇게 붙어 있어요.
허리뼈도 마찬가지거든요. 허리뼈도 뼈와 뼈 사이에 디스크라고 하는 이런 연골뼈가 붙어 있는데, 우리 그 관절이 붙어 있는 연골뼈보다 더 물성이 더 물에 가까워요. 그 허리는. 그런데 결국은 다 비슷비슷한 구조로 미네랄과 콜라겐이 둘러싸져 있고, 그 겉부분에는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연골 이 조직이 같이 붙어 있는데, 우리 잇몸은 어떻게 생겼냐면요. 이가 이렇게 치주, 그 잇몸에 이렇게 박혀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 잇몸의 구조가 미네랄과 콜라겐이 같이 싸져 있는, 그런데 뼈에 싸져 있는 것보다 콜라겐 함량이 더 높아요, 잇몸은. 그래서 잇몸은 따로 그 연골 조직이 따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연골 조직하고 뼈하고 아예 섞여져 있는 게 잇몸 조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결국은 구성의 그 장소가 좀 다를 뿐이지 결국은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콜라겐과 미네랄이 내 몸에 들어갔을 때 관절에도 영향 끼치지만 어디가 좋아지겠어요? 네, 잇몸에도 좋아지겠죠. 그리고 관절도 안 좋고 잇몸도 안 좋고 나 허리뼈도 안 좋아요. 그런 분들은 좋은 콜라겐. 그런데 안 좋은 콜라겐은요, 분자량이 큰 콜라겐, 그러니까 500달톤 위로 올라가는 그런 콜라겐들은요, 사실은 우리 몸에서 잘 흡수가 안 되고 버려지는 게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최대한 가장 작은 그 분자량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 위에서도 흡수할 수 있고, 그의 콜라겐 덩어리가 직접 콜라겐 조직으로 갈 수 있는 구조를 가진 좀 좋은 콜라겐 재질을 선택하신다면 정말 효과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어머님께서 잇몸은 생각지도 않았는데 잇몸 좋아지죠. 그리고 관절이 좋아지죠. 사실 아토피 치료하는 그 따님보다 본인이 너무 만족도가 높으셔가지고 정말 너무 기대도 안 했는데 너무 감사해요. 난 이건 평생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저한테 또 좋은 메시지를 보내주셨던 기억이 나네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영양소라는 건 이 영양소가 뭘 치료할 수 있다가 아니고 내 몸에서 적재적소에 있어야 될 부분, 그리고 달아질 수 있는 부분을 자꾸 채워줌으로 있어서 삶의 질을 높여가고, 그리고 고장나고 질병으로 이어지는 일들을 막을 수 있는 예방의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음식으로 그러면 해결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질문하실 수 있는데, 사실 콜라겐이라는 거는요, 음식에서 섭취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왜냐하면 음식에 들어있는 콜라겐은 고분자, 분자량이 커서요, 내 몸에 들어가면 분해돼요. 일부는 흡수가 되겠지만. 그래서 내 특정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떤 걸 개선시키고자 하는 때는 음식으로도 섭취가 중요하지만 보충제를 이용을 하셔야만 콜라겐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이 시간 유익하셨는지 모르겠어요. 미네랄 선택도 제품 선택도 굉장히 중요하고 콜라겐 선택도 중요해요. 제가 영상에서 어떤 제품이 제가 써보니까 너무 좋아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또 이 영상을 또 만드는 또 이런 법적인 기준이 있기 때문에 그 선을 제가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만 말씀을 드릴 테니까 가까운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약사님 찾아서 좋은 콜라겐과 미네랄 선택하셔서 드시면 건강한 삶을 이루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